안녕하세요. 법과대학교 학팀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학년도 법과대학 신입생분들의 졸업요건 및 수강신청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졸업요건입니다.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함께 보내드린 한 장짜리 졸업요건 파일과 같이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졸업을 하기 위해서는 크게 교양, 전공, 일반 선택에서 각각 최저 이수학점을 이상 이수하셔야 합니다. 이 이수한 학점의 총합은 백이십 학점 이상이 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각 영역별로 세부 사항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양 영역입니다. 교양은 기초교양, 핵심교양, 자유교양 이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기초교양에서는 총 팔 학점 이상을 이수하여야 합니다. 교과목으로는 글쓰기, College English, English Conversation, 글로벌 영어가 있습니다. 이 중 글쓰기, College English, 글로벌 영어는 일 학기 교과목으로 글쓰기, College English는 직접 수강 신청을 하셔야 하며 글로벌 영어는 자동 수강 신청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English Conversation은 이 학기 교과목으로 이 학기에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기초교양에 있는 네 과목은 일 학년 때 대부분 수강을 완료하시는 교과목입니다. 일 학년이 지난 이후에 다시금 수강을 하시려고 한다면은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교양은 반드시 일 학년 때 완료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핵심교양입니다. 핵심교양은 인문 일, 이, 소통, 글로벌, 창의 이렇게 다섯 가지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영역 안에는 여러 가지 교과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각 영역별 여러 가지 교과목들 중 한 과목씩 선택해서 이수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교양 중 자유교양입니다. 자유교양은 자유교양 카테고리에 있는 교과목들 중 원하시는 교과목 아무거나 이 학점 이상 이수하시면 됩니다. 종합하여 교양 영역에서 이수해야 할 학점을 정리해보자면 기초교양에서 팔 학점, 핵심교양에서 각 영역별 한 과목씩 이수하여 십오 학점, 자유교양에서 이 학점, 총 이십오 학점 이상을 이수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전공에서 이수해야 할 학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졸업을 하기 위하여 전공 영역에서 들어야 하는 최소 이수학점은 육십칠 학점입니다. 육십칠 학점 중 칠 학점은 이 노란색 박스 안에 있는 교과목들로 반드시 이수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사제동행 세미나, 두 번째 법의 기초, 세 번째 Legal Mind 세미나. 만약 이 교과목들 중 한 과목이라도 미이수하게 될 경우 아무리 학점을 채워도 졸업이 되지 않습니다. 전공 영역 중 필수 교과목 칠 학점을 제외한 육십 학점은 기업융합 법학과에서 개설되는 전공 교과목으로 자유롭게 수강 신청하시고 이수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졸업 요건 중 일반 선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 선택이란 학점은, 어, 많은 학생들이 조금 헷갈려하고 어려워하는 학점 중에 하나인데요. 쉽게 말하자면은 사실 전공과 교양을 제외한 나머지 학점, 아무거나 들어도 되는 학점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됩니다. 일반 선택으로 필요한 최소 이수 학점은 이십팔 학점입니다.
타대학 혹은 타학과의 전공을 이수하게 될 경우 일반 선택 학점으로 계산이 됩니다. 또한 교양 전공에서 최저 이수 학점을 초과하여 이수하는 경우에도 일반 선택 인정 가능 학점으로 카운트할 수 있습니다. 즉, 예로 기업경영학부의 수업을 듣게 되는 경우나 혹은 교양을 이십오 학점 이상 초과하여 듣게 되는 경우, 혹은 전공 교과목을 육십칠 학점 초과하여 듣게 되는 경우 모두 일반 선택입니다. 결론적으로 일반 선택이라 함은 교양과 전공을 제외하고 아무거나 들을 수 있는 이십팔 학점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단 이때 교양의 상한선은 오십 학점으로 제한되어 있으니 교양을 이수하고자 할 경우에는 기초교양, 핵심교양, 자율교양의 합이 오십 학점을 넘지 않았는지 계산해보시고 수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졸업요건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이어서 수강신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신입생 수강신청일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 수요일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입니다. 수강신청은 수강 점 국민 점 에이씨 점 케이알 사이트를 통하여 진행해주시면 되고요. 구글 크롬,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네이버 웨이를 통해서 접속해주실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또한 수강신청 전에는 반드시 졸업요건과 그리고 유의사항을 확인해보셔야 하고요. 수업계획서도 함께 확인해주세요. 국민대학교에서 진행되는 수강신청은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수업계획서를 열람하신 다음 장바구니 기간에 원하시는 교과목을 담습니다. 그런 다음 수강신청에 장바구니에 담아있는 교과목을 수강을 눌러 수강신청에 성공을 하면 시간표에 담기게 됩니다. 다만 이번 신입생 수강신청 기간에는 장바구니 제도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음 이 학기부터 장바구니를 포함하여 이 순서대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신입생분들의 수강신청 가능 학점은 십칠 학점입니다. 수강신청 가능 학점 십칠 학점 중 일 학점은 수강신청을 하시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배정되어 있는데요. 교과목명은 글로벌 영어입니다. 자동 배정된 교과목은 수강 점 국민 점 에이씨 점 케이알 개인 시간표를 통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강신청 가능 학점 중 수강신청이 필요한 교과목은 팔 학점인데요. 글쓰기, College English, 법의 기초 총 세 과목입니다. 수강 신청을 하시지 않아도 졸업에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일 학년 학생이라면 반드시 들어야 하는 권장 교과목으로 민법 총칙이 있습니다. 삼 학점이고 먼저 신입생 학생분들이 수강 신청한 다음에 잔여석이 다른 재학생들에게 풀리니까 반드시 이십사 일에 수강 신청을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사제동익 세미나는 지금 당장 듣지 않으셔도 되기는 하지만 졸업하기 전까지는 반드시 들으셔야 합니다. 사제동익 세미나는 최대 사 학점까지 중복 이수가 가능하고요. 이번 학기에 사제동익 세미나를 들으셨다라고 하면은 어, 졸업하기 전까지 한 번 더 중복 수강이 가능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수강 신청 가능 학점 십칠 학점 중 자동 배정된 교과목, 그리고 수강 신청이 필요한 교과목, 권장 교과목을 뺀 나머지 학점은 직접 원하시는 교과목으로 자유롭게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입생분들의 수강 신청함에 있어서 자주 들어오는 질문을 정리해보았습니다. 글쓰기 College English 수강 신청은 기업융합 법학과 신입생반으로만 수강 신청 가능합니다. 수강 신청 분반은 둘 다 오 일 분반으로 되어 있으며 글쓰기는 월요일, College English는 목요일에 배정되어 있습니다. 팔 분반입니다. 두 번째, 자동 배정되는 교과목은 수강 신청이 삭제도 변경도 되지 않습니다. 혹여 수강 신청에 실패하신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좌절하지 마시고 개강 이후에 변경 포기 기간에 다시 한번 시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학생분들이 교재 및 법정 구입에 대해서도 많은 질문이 있었는데요. 미리 사시는 것보다는 수업을 들어보신 다음에 구매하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그리고 개강 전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이 있다라고 하면은 저희 포털 점 국립 점 에이씨 점 케이알에 들어오셔서 사용자 등록을 하셔야지만 앞으로의 학사 업무를 진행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법과대학 홈페이지 공지사항도 틈틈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분들에게 가장 강조하고 싶은 내용인데요. 학생분들은 온국민, K카드, 코스모스 앱을 반드시 개강하기 전에 다운로드 설치해 주실 것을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앱을 깔지 않으시면은 학교에서 안내되는 소식들을 받아보실 수가 없습니다. 그로 인한 불이익은 학교에서 책임지지 않으니까 반드시 설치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졸업요건과 수강신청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메일 혹은 전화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